안녕하세요 여러분, 록시입니다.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고 있어서 마스크 트러블이 더 많이 올라오는 요즘인데요. 그럴수록 더 중요한 게 바로 각질 관리겠죠? 제가 요즘에 사용하고 있는 각질 관리를 위한 토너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benton이라는 브랜드의 알로에 바하 토너인데요. 알로에베라 추출물과 바하 성분을 주 성분으로 하는 토너예요.
사실 저는 이 제품을 만날 때까지 바하 제품들은 지성 피부들이 사용을 하는 제품이고 아하 제품은 건성이 사용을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었어요. 바하는 워낙 더 건조하게 만들기도 하고 더 자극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랬는데요. 알로에와 바하가 같이 들어있고 약산성 제품이라서 저처럼 건성이신 피부들 그리고 민감성 피부도 각질 제거를 하는데 사용을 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더라고요. 그리고 특히나 피부 진정 보호, 수분 영양 공급에 도움이 되는 알로에베라를 주 성분으로 하고 있고, 거기에 주의 성분이나 휘발성 알코올, 실리콘류 등의 유해 성분을 단 하나도 포함하고 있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로 benton 알로에 바하 토너는 국내 최대 적용 함유량인 영 점 오 퍼센트의 바하를 포함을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현재까지 써본 모든 아하, 바하 제품들 중에 제일 순하다고 느껴진 제품이었어요. 이게 저뿐만이 아니라 이 제품을 출시할 당시에 화해를 통해서도 설문조사를 했다고 하는데요. 그 당시에도 제품이 굉장히 순했다, 자극이 없었다, 수분감이 좋았다 라는 답변을 하신 비율들이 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저에게는 바하라는 그 성분의 선입견을 깨준 그런 제품이었어요. 많이들 아시겠지만 바하라는 성분은 용성 각질과 블랙헤드 관리에 도움을 주는 성분인데요. 그래서인지 제가 요즘 매일매일 이 토너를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피부 표면이 굉장히 매끄러워지고 그래서 메이크업을 얹었을 때 더 뭔가 피부가 좋아 보이는 그런 피부 컨디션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마음에 들었던 점 중에 하나가 환경을 생각을 하는 브랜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단상자도 백 퍼센트 사탕수수 종이를 이용해서 콩기름 인쇄를 한 그런 패키징을 갖고 있고요. 상자, 테이프에 이르기까지 다 친환경 재료로 포장까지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제형을 보시면 이렇게 완전히 물 흐르는 제형이고요. 끈끈함이 전혀 없어서 어떤 피부이시던지 가볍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토너예요. 이렇게 흡수도 빠른 편이고요.
사실 각질 관리는 앞으로 지금부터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마스크를 계속 끼다 보니까 각질이 있는 부분들을 각질을 제대로 제거해주지 않으면 이 마스크 안에서 숨을 쉬면서 곪게 되거나 그래서 여드름 같은 게 생기고 트러블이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아지는 것 같아요. 저도 사실 최근에 계속 자꾸 뭔가 간지럽게 올라오고 트러블이 생기고 했었는데요. 매일매일 순하게 자극 없이 이 바하 토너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그런 횟수들이 훨씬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이거를 한 십 일 정도 사용을 했는데 그간에는 피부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져서 만족하고 사용을 하고 있답니다. 그래서 정말 각질 관리를 편안하게 하고 싶어서 아하나 바하 제품을 알아보고 싶은데 여태까지 제품을 사용을 해봤을 때 너무 자극이 있거나 따갑거나 그래서 아하나 바하 사용이 좀 꺼려지거나 무서우셨던 분들한테 입문용으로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그런 바하 토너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오늘은 제가 요즘에 사용하고 있는 알로에 바하 토너, benton이라는 브랜드의 바하 토너를 소개해드렸는데요. 제가 요즘 만족스럽게 사용을 하고 있고 피부 컨디션이 좋아져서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릴게요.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란에 적어둘 테니까요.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누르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